부모님을 위한 완벽 선물. 한 번에 해결하는 노안 문제. 눈의 피로를 완화해줄 놀라운 안경을 소개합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일하며 지친 눈 무거운 안경으로 코와 귀가 아프다면 이제 고민은 끝입니다. 바로 독일 블루라이트 차단 돋보기 안경 다초점 모델명 블랙을 만나보세요. 초경량 안경테 덕분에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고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으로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특히 다양한 거리를 선명하게 볼 수 있는 다초점 설계가 되어 있어 일상에서의 편리함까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눈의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 스마트한 시야로 눈 건강을 지키는 혁신이 여기 있습니다. 혹시 노안으로 책을 읽거나 화면을 볼 때 초점 맞추기가 어려우셨나요? 디지털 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눈에 부담을 주고 있지 않으신가요? 여러 안경을 번갈아 착용해야 해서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이제 해결책이 있습니다. 독일 누진 다초점 스마트줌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 블랙은 자동으로 원근 초점을 조절하여 다양한 상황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또한 디지털 기기에 유해한 블루라이트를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눈 건강을 보호합니다. 이젠 하나의 안경으로 모든 순간에 적응할 수 있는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당신의 눈 건강과 편리함 둘 다 잡아보세요. 부모님의 눈 건강을 생각하는 가장 특별한 선물 투나인 노안안경을 소개합니다. 부모님께서 작은 글씨를 보실 때 힘들어 하시거나 화면을 오래 보신 후 눈이 피로하시다고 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릴 완벽한 아이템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안경은 돋보기 기능으로 작은 글씨를 선명하게 보여주며 다초점 렌즈 덕분에 다양한 거리의 물체도 쉽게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으로 장시간 화면을 보셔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답니다. 부모님께 이 멋진 안경을 선물해보세요. 사랑과 편안함이 함께 전해질 거예요.